전광판에 불을 켜서 왼쪽과 같은 알파벳을 만들었대. 요거 뭐야? 알파벳 F가 만들어졌지?
F. 응.
이 모양을 시계 방향으로 백팔십 도만큼 열한 번을 돌리고 그 다음에 위로 뒤집은 모양을 만들 때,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그걸 펴, 그 이렇게 그런 모양을 요걸로 다시 재현을 한다는 거지. 그러면 그때 불을 켜야 하는 전구의 번호들을 모두 더해보는 거야. 그럼 우선 어떤 모양이 나오는지를 먼저 생각을 해봐야겠지. 백팔십 도만큼 시계 방향으로 열한 번 돌린다는 얘기는 백팔십 도를 두 번 돌리면 몇 도가 돌아가지?
삼백육십.
삼백육십 도를 시계 방향으로 한 번 돌린다는 거는 이 모양이 어떻게 돼?
그대로.
그대로가 되지. 그러면 열한 번을 돌릴 때 열 번까지는 어떻게 돼?
그대로.
그대로지. 그지? 그럼 한 번만 더, 한 번만 백팔십 도로 돌린 모양과 열한 번 돌린 모양은 같겠지.
음. 같아.
그럼 어떻게 돼? 요렇게 뒤집혀진 요런 모양의 F가 나오겠지, 일단은.
응.
열한 번을 돌리고 나면. 그리고 나서 위쪽으로 뒤집었대. 그럼 어떻게 돼?
응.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되겠지.
응.
기역처럼 됐네. 그러면 여기다가 그 모양을 한번 해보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겠지. 요걸 요렇게 뒤집은 거랑 가로로 뒤집은 거랑 같은 모양이 결과적으로 되겠네. 여기다 표시해볼래, 니가? 그렇지. 이렇게 되고, 그렇지. 그럼 요 숫자들만 더해주면 계산이 끝나겠지.
응.
그러면 우선 요, 요거부터 먼저 계산해보자.
응.
이십일 더하기 이십이 더하기 이십삼 더하기 이십사 더하기 이십오 요게 있고, 그 다음에 육 더하기 십일 더하기 십육 있고, 십삼 더하기 십팔이 있어.
응. 응. 응.
요것만 더하면 되겠네. 요거 계산 쉽게 하려면은 이십일과 이십오의 평균과 이십이의 이십사 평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이십삼의 다섯 배야. 요거는 뭐 요거는 그냥 요령으로 알아도 이십오에서 이를 떼서 여기다 주고 이십사에서 일을 떼서 여기다 주면은 이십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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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삼이 된다고.
응.
그럼 이십삼 곱하기 오가 일단 나오고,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더하자.
응. 응.
십칠 더하기 십육이지.
응.
그러면은 삼십삼이 되겠네.
응.
그리고 요것도 그냥 더하자.
삼십일. 그지? 삼, 삼하고 팔 더하면 십일이니까 삼십일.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요 이십삼 곱하기 오, 이십삼 곱하기 오를 삼, 오, 십오, 이, 오, 십, 백십오.
응.
백십오를 요것도 세 개를 더해주면은 끝나겠지. 요, 여기다 해. 여기다. 응. 삼십일, 삼십삼. 그치. 음. 음. 백칠십구가 답이지.
응. 응.